저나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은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구원받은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고난받으신 거, 하나님의 사랑이 실천된 것도 저나 여러분이 죄인이었을 때, 아무것도 모를 때, 하나님도 모르고 주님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를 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하신 거지, 내가 무슨 반응을 보여서. 두 번째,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많지만 핵심적인 것을 그대로 요약하면 저에게 그냥 주시는 것 제가 정리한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오늘 아침 우리 저 이 목사님 글에 있었어요. 예수님의 이름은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예수를 주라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고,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하십니다. 성령이 하신 일이에요. 저나 여러분이 여기서 할, 할 게 뭐가 있어요? 성령이 인도하면은 인도하신 대로 기도하고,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고백하고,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부르, 부르고, 뭐 그렇게 하는 거지. 그 다음에 성령 세례, 충만, 은사, 근심, 소멸, 훼방, 열매 일곱 가지인데요. 이거 사실 뭐 한 타이, 한 주제 갖고 한 시간씩 해야 되는 건데, 그건 제가 따로 언제 하겠습니다. 일단 어, 분절만 좀 해보겠습니다. 이, 요 성령론에 관해서는 교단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교단마다 감리교랑 장로교랑 좀 틀릴 것 같고, 순복음 쪽은 더 많이 틀릴 것 같고, 저는 이제 장로교 교리를 중심으로 하되 가능하면 성경에서, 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을 좀, 어, 찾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자, 성령 세례는 마음의 할례입니다. 마음의 할례. 자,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신앙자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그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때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께서니라.
아멘. 무슨 말이냐면은 표면적 유대인이란 것은 겉으로 유대인, 혈통적 유대인, 그러니까 육신적 유대인.
이면적 유대인은 속, 속, 드러나지 않는 감춰진 속. 그러니까 진짜 유대인은 혈통적으로 육신적으로 유대인이라서 유대인이 아니고, 그 다음에 혈통적인 유대인이 육신적으로 할례를 받는다 그래도 그게 할례가 아니고, 여러분 이건 파격적인 말입니다. 이게 만약에 구약에 있었다 그러면 진짜 엄청난 파격적인 말인데, 사도 바울은 율법도 박사고 복음도 깊이 깨달은 분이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진정한 할례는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오직 이면적 유대인, 감춰진 마, 할례는 마음에 하는 거다. 육신적인 유대인처럼 혈통적인 유대인처럼 남자의 그 표피를 제거하는 그게 할례가 아니라 진짜 참 유대인의 할례는 어디 한다고요? 마음에 한다. 근데 뭐에 의해서 하느냐? 영에 있고 성령에 한다. 성령이. 이거는 성령께서 하시는 거다. 율법대로 하는 게 아니다. 그러면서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러한 자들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에게 칭찬을 받습니다. 왜? 하나님만 아시고 사람들을 모르기 때문에. 그 마음에 할례 받은 것을 사람들은 몰라요. 어떻게 알아? 하나님만 아셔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이다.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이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인정하는 사람이다. 사람들은 몰라요. 사람들은 육신의 할례 받은 걸 자랑해. 나 유아 세례 받았어. 나 몇 살 때 세례 받았어. 그거 다 육신의 할례예요. 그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성령 세례라, 마음의 할례라. 이거는 구원과 관계 있습니다. 구원과. 성령 세례가 안 되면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면은 그거 안 되죠. 네. 오늘날 교회에서 직분을 주기 위해서 억지로 막 세례를 베풀어요. 왜? 저 사람 일꾼으로 세워야 되니까 어떤 교회의 전통을 따라서 세례를 세우려고, 세례자로 세우려고. 그래서 세례, 세례자라는 게 결국 하나님의 교회 일꾼으로 세우기 위한 하나의 그냥 과정일 뿐이에요. 아, 저도 그렇게 목회했어요. 저도. 너무 급한 사람은, 아, 저 사람은 학, 학습 과정 안 해도 돼. 그냥 세례 줘도 돼. 요렇게 해가지고 인간적인 꼼수도 쓰고.
근데 그게 아무 소용없어요. 이제는 세례 주실 때 생명을 만들어서 세례를 주셔야죠. 네. 그러면 그 사람은 마음도 할례가 되고 육신도 할례가 되고 너무너무 좋죠. 그런 사람들 이끌어 세워야죠. 자, 두 번째, 성령 충만입니다. 이거 차로 제가 좀 비유했는데, 자동차에 기름이 많고 기름이 적고의 차이다. 자동차에 기름이 없으면 못 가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생명이 있어도 성령의 기름이 부어지지 않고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은 하나님 뜻대로 못 살아요. 부어줘야 돼요. 계속 부으세요. 네. 생수 부으세요. 생수 구하시고 성령의 기름을 구하세요. 이게 부어져야 돼요. 부어져야지 주님의 마음으로 되고 주님의 마음이 돼야 천국으로 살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 성령이 소멸돼요. 왜? 성령이 하실 일이 없잖아요. 아무것도 할 일이 없으면 소멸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과 반대되는 거는 소멸이에요. 소멸. 여기 다섯 번째 먼저 볼까요? 성령 소멸. 육신적으로 스스로 살 때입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그 앞에 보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것이 나온 다음에 십구 절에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지 네 스스로 육신적으로 살지 말아라. 주님이 내 안에 계셔도 우리가 복음으로 안 살면 성령이 하실 일이 없어요. 저나 여러분은 성령께서 열심히 나를 위해서 역사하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데 자기가 다 해봐. 자기가. 말로는 뭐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그래놓고 실질적으로 성령님이 하실 기회를 안 주고 자기가 다 해버려. 자기가 도장 다 찍고 자기가 도장 시작 다 하고 뭐 자기가 결론 다 맺어버리고 그래놓고 한다는 얘기가 하나님 이거 탈락해 주, 탈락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러고 끝나버려요. 성령의 소멸, 성령을 소멸시키면 안 돼요. 성령이 막 충만하게 역사할 수 있도록. 여기 성령 충만을 말할 때 사도 바울이 술과 같이 얘기했어요. 술 드셔본 분들 잘 알지요? 무슨 의미인지 아마 술 드신 분들 잘 알 거예요. 이거. 아, 이게 그 말이구나. 술 조금 먹으니까 뭐 취한 것 같지도 않는데 조금 먹은 만큼 술 취한 행동을 하게 돼 있어요. 술이 머리 끝까지 차버리면요, 그 사람의 행동은 전부 다 술 주정뱅이 행동이 나와요.
저는 공무원 생활 육 년 하면서 술독에 빠져서 살았던 사람이니까 너무너무 이 경험을 제가 잘 알아요. 저는 참 감사해요. 한 것이 많기 때문에. 부끄러운 얘기하는 거예요. 혹시 성령의 충만함으로 사는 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손 한번 먹어보세요. 어떻게 사는 건지. 자, 성령 은사입니다. 이건 차의 종류로 봤어요. 자동차가 버스도 있고 승용차도 있고, 승용차 중에서도 작은 차가 있고 중간 차가 있고 큰 차가 있고. 하나님의 은사도 다양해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아우, 나는 저 큰 차가 좋아. 근데 조그만 동네 골목에 사는 사람들은요, 아유, 나는 티코가 좋아. 여러분, 사람마다 달라요. 그게 좋고 나쁘고 차이가 아닙니다. 어떤 은사는 좋고 어떤 은사는 안 좋고 하면은 그건 성령을 모독하는 행위니까 그렇게 하지 마세요. 성령께서 주시는 건 다 좋은 거예요. 그 사람에게 필요한 거 주시는 거예요.
아멘.
요거는 십이 장에서 자세하게 나누겠습니다. 그다음에 성령 근심. 자, 성령 근심은 탄식과 같은 의미인데 기도할 바를 모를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요. 근데 하나님이 원하는 바랑은 영 다른 거야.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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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하나님 뜻대로 살게요. 그러놓고 기도하는 거 보면은 완전히 다른 거야. 자, 에베소 사 장 삼십 절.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심이라.
예, 우리를 구원의 날까지 도장 찍어서 너는 내 거다 하고 끌고 가실 분이 그분이신데, 아, 그분이 근심을 시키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여호와의 성령으로 우리를 우리는 하나님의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성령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솔직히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성령이 탄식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자기는 뭐 열심히 기도하는데 성령께서 아이고야, 고목사야, 그거 내가 원하는 뜻이 아닌데. 만약에 성령이 나를 도와주지 않고 고윤재 목사가 기도하는 대로 막 이렇게 간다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살아남을 수가 없고 이렇게 행복하지 못해요. 제가 잘못되면은 성령께서 탄식하면서 그거를 커버해 주시고 덮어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해 주셔요. 내가 무엇을 원해야, 내가 무엇을 구해야 되고 내가 어디로 가야 할 것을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그분이 가르쳐 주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그분이 방향을 바꿔주시고, 어떻든 그래도 성령의 근심이나 탄식은 그래도 나름대로 자기는 믿음생활하고 기도생활 하겠다고 하는 사람한테 오는 거라면 성령의 소멸은 이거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이거는 아예 성령이 내 안에 계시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고 인정만 하지 복음으로는 아예 살려고 생각을 안 하는 사람들이에요. 요건 무서워요. 성령은 계시지만 마치 없는 것처럼 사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뜻밖의 있습니다. 네. 여섯 번째, 성령 훼방입니다. 이 훼방은 그 예전에 우리가 보던 개역 한글에는 훼방으로 돼 있고 이번에 바뀐 개역 개정에는 거역, 모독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사람에 대하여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아멘. 자, 성령을 거역하거나 훼방하면은 사하심이 없대요. 이 세상도 그렇고 오는 세상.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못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성령을 훼방하면. 근데 인자를 거역하면은 사하심이 있대요. 사람에 대한 모든 것도 사하심이 있대요. 근데 성령에 대한 것은 사하심이 없대요. 무슨 말이죠? 저나 여러분이 예수를 영접하는 것도 누가 역사하셔야 돼요? 성령으로 아니하면. 그러니까 성령을 거역하면은 예수를 우리가 구주로 만날 기회가 없죠. 없지요. 성령 자체를 부정하고 성령의 역사를 거역하면 어느 누구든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요. 예수를 인정하지 않으면 거듭날 방법이 없죠. 왜? 성령으로 하시니까. 그 얘기죠. 그러나 지금 내가 예수를 거역하고 예수를 모른다고 해도 그 사람에게 성령의 역사가 들어가면 그 사람 입에서 고백이 나올 수가 있지요. 근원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거를 저는 많이 들었어요. 어떤 분들을 통해서 뭐 조금만 이렇게 목사가 뭘 하려고 그러는데 누가 자꾸 이렇게 좀 딴지를 걸거나 훼방하면은 성령 훼방죄는 지옥 가 이렇게 겁을 주더라고. 그런 말 아닌데. 목사님이 하는 거를 딴지 거는 걸 성령 훼방이라고 그러면 안 되죠. 재직, 재직회 때 다른 의견을 내서 막 그런다 그래갖고, 어? 성령을 훼방하지 말라 그러면 안 되죠. 이게 성령 훼방한다는 얘기는 바꿔 말하면 당신 지옥 가 하는 얘기니까 쓰면 안 되죠, 이 단어는. 이걸 우리 쓰면 안 되는 단어예요, 이거는. 정말 무서운 단어예요.
일곱 번째, 성령의 열매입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살 때 맺혀지는 겁니다. 갈라디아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온유와 전쟁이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뭐 아시겠지만 성령의 열매는 열매가 단수예요. 열매들은 그러면 이해가 쉽겠는데 열매는 그리고 단수인데 그 단수에 아홉 가지 열매가 달린 거예요. 제일 처음에 뭐가 나와죠? 사랑. 예. 여러분, 이 사랑이나 하나만 얘기하고 마칠게요. 이 사랑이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장에 나오는 그 사랑이 우리 사랑이에요? 하나님 사랑이에요?
하나님 사랑.
근데 왜 우리 사랑으로 자꾸 얘기인지 몰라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투기하지. 이걸 읽으면서 아, 내가 오래 참지 못했구나. 아, 내가 투기하고 있구나. 자기에게다가 적용을 해. 그럼 여러분, 그 자기에다가 적용해서 그 십삼 장에 통과될 사람이 누가 있어요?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한 거예요.
아멘.
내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이 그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오래 참으신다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모든 은사가 있어도 우리 안에 사랑이 계신 하나님이 없으면 다 꽝이다, 그 얘기잖아요.
아멘.
그 사랑은 은사가 아니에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사랑이 왜 제일 먼저 나왔을까? 저는 제 생각에. 제일 왜 제일 먼저 나왔을까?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중심으로 맺혀지는 열매다.
아멘.
그러니까 단수다. 자, 적용 나눔을 해주시는데 성령의 외적 증거와 내적 증거 요거 좀 나눠주시고요. 성령의 사역도 여기 많이 썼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얘기 나오는 것들 있으면 서로 나눠주시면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에 금년 한 해 마무리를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